구독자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한국교문사 TV의 새로운 기획 코너인 10분 광명강좌, 감사의 씨앗을 뿌리자라는 주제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광명강좌는 10분 내외 정도로 광명도서 중에 좋은 내용을 소개드리면서 거기에 해설을 덧붙인 그런 시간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번영하는 생활 365장 52쪽을 먼저 소개드립니다. 당신은 인생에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는가? 이 세계에는 끼리끼리 모이고 뿌린 씨와 같은 종류만 수확이 가능하다고 하는 법칙이 있다. 우리들이 베푸는 것 적으면 또 수확도 적은 것이다. 베푼다고 하는 것은 결코 금전을 베푸는 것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노력을 베푸는 일, 좋은 지혜를 베푸는 일, 좋은 계획이나 좋은 디자인을 베푸는 일, 친절을 베푸는 일, 사랑을 베푸는 일 같은 것도 베푸는 것의 씨앗이고 그 분량과 질에 의해 자기가 수확할 수 있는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다. 혹시 우리들이 간단 없이 불평의 관념을 주위에 뿌리고 공포의 관념을 번져나가게 하고 화난 감정을 가지고 주위를 대한다면 불평이나 공포나 화내는 씨앗을 심어버린 것이니까 또다시 불평의 씨앗이 수확되고 두려워할 일, 화낼 일이 당신의 신변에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흔히 말이 씨가 된다는 옛 어른들의 얘기가 생각나실 겁니다. 우리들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은 조만간 머지않아 우리에게 닥쳐올 미래의 운명의 씨앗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우리들이 하는 말에는 지금 이와 같이 소리를 내서 하는 말도 있지만은 마음속의 말의 분량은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으로도 말을 하죠. 사랑하는 이성끼리는 눈으로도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것을 신구의 삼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흔히 우리 주위에 보면은 자신도 모르게 말끝마다 이렇게 한숨을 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은 자신도 모르게 한숨 지을 미래의 운명의 씨앗을 열심히 뿌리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분에게 말을 하게 한다면은 내가 즐거울 일이 있어야 그렇게 한숨을 안 쉬지, 내 상황이 이러니까 한숨을 쉬지 않느냐라고 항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것은 늘 그렇게 한숨을 열심히 쉬었던 결과로 인해서 자꾸 한숨 지을 일들을 스스로 불러들인 결과로 인해서 자꾸 악순환이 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밝은 표정을 짓고 감사의 말을 하는 그런 것이 필요한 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미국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와 덴마크의 칼 게오르그 랑게라는 그 두 사람이 거의 동시대에 발표했다고 해서 제임스 랑게의 법칙이라고 하는 심리학계의 정서상의 이론이 있습니다. 이것은 신체의 변화가 감정을 좌우한다는 가설인데, 보통은 즐거우면 웃지만 웃고 있으면 즐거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고 있으면 기뻐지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흔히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진리입니다. 현재 우리들이 당면하고 있는 현실은 모두 지난날 내가 마음으로 받아들인 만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밝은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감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일주일만 연습을 해보시면은 몰라보게 주위의 환경이 바뀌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도 요즘 매일같이 그 한국교문사의 유튜브를 보시고 상담 전화를 해주시는 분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대다수의 분들이 저희들이 올려드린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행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는 중에 몰라보게 건강이 좋아졌다거나 또 인간관계가 좋아졌다거나 또는 자녀가 훌륭해졌다거나 또는 부부 사이가 좋아졌다고 보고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들도 놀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와 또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에 잠자리에서 하실 수 있는 밝은 감사의 말씀을 훈련하는 내용을 소개해 드려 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아침에 눈을 뜨시면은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신 뒤에 침대에서 가볍게 앉아서나 또 아니면 누워서도 괜찮습니다. 자기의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지도록 이렇게 합장을 하셔도 좋고요. 그냥 뭐 가슴에 손을 모으셔도 좋고, 또 주위의 사람이 잠에서 깨면 안 되니까 마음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 있는 공간 같으면은 자신의 귀에 들릴 정도로 나지막하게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시죠. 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멋진 날이다. 오늘은 좋은 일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멋진 날이다. 오늘은 좋은 일이 온다. 오늘은 반드시 좋은 일이 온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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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실제로 좋은 일이 밀려와서 기뻐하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면서 느낌을 담아서 한 15회 정도 반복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렇게 출발하시는 것만으로 반드시 그날 좋은 일이 올 게 틀림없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에는 육체의 세수도 마치시지만은 마음의 세수를 한다 생각하시고 잠옷으로 갈아입으셨으면 잠자리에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가슴에 두 손을 얹으시고 이때는 소리를 내면은 오히려 각성 효과가 있어서 잠이 드는 게 방해가 되니까 마음속으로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과 같이 하는 겁니다. 조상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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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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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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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만난 모든 분들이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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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만물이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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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애써준 눈이여 감사합니다. 그때 눈을 어루만지셔도 좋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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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이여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것도 먹게 해주시고 또 좋은 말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귀를 만들어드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음악도 듣게 해주시고 좋은 얘기들도 많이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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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도 만져드리면서 어깨도 만져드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폐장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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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잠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장이여 감사합니다. 열심히 소화를 잘 해주셔서 또 오늘 또 새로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장이여 감사합니다. 간장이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리도 만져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히 잘 걸어 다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발바닥도 만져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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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잠이 안 들면 또 다시 처음부터 다시 계속 감사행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게 되고 또 모든 우리 신체의 온 세포들이 기쁨으로 충만해서 새로운 또 활력으로 내일 보다 배울 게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감사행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렇게 해보시면은 일주일만 충실히 한번 열심히 해보시면은 반드시 생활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걷기 운동을 할 때도 그냥 걷지 마시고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마음으로 감사행을 하시면서 걸어보세요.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계속 가만 앉아 계시지 말고 눈을 감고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천지만물에 감사하시고 또 앞에 앉아 계신 분을 축복하시고 감사하시고 이런 일들을 해보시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감사의 씨앗을 뿌리자라는 제목으로 번영하는 생활의 내용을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